사랑하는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조심스러워 하시지만 꼭 필요한 주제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십니까? 어떤 사람과 만나고 나면 이유 없이 마음이 무겁고 힘이 빠지는 느낌 말입니다. 특별히 잘못한 일도 없는데 자꾸만 죄책감이 들고 그 사람 앞에서는 항상 내가 부족한 사람처럼 느껴지는 그런 경험 말입니다. 또 어떤 분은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반복적으로 상처를 받으면서도 참고 견디는 것이 신앙이라고 생각하며 관계를 유지하고 계실 수 있습니다. 사랑하라고 하셨으니까, 용서하라고 하셨으니까 참아야지 하면서 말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영적으로 메말라가고 기쁨이 사라지고 심지어 신앙생활 자체가 무거운 짐처럼 느껴지는 그런 상황 말입니다. 혹시 교회 안에서도 어떤 사람들과의 관계 때문에 오히려 상처받고 지쳐서 교회 가기가 두려워진 경험 있으십니까? 봉사하고 섬기는 것이 기쁨이 아니라 의무가 되고 그 사람을 만나지 않으려고 예배 시간을 바꾸거나 피하게 되는 그런 상황 말입니다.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때때로 관계 때문에 너무나 힘들어합니다. 특히 신앙인으로서 모든 사람을 사랑해야 한다는 가르침 때문에 해로운 관계에서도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 상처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성경은 무조건적인 관계 유지를 가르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경은 우리에게 지혜로운 분별력을 가지고 어떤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어야 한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랑의 부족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 지혜입니다. 오늘 이 시간 거리를 두어야 할 사람의 4가지 특징을 성경을 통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이 건강한 관계의 경계선을 세우고 하나님께서 주신 평안을 지키며 진정으로 여러분을 세워주는 관계 속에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지속적으로 비판하고 판단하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는 항상 자기중심적이고 이용하는 사람입니다. 세 번째는 끊임없이 부정적이고 불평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여러분의 신앙을 약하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속적으로 비판하고 판단하는 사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항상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판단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만날 때마다 누군가를 험담하고 여러분의 선택과 결정을 끊임없이 평가하고 여러분이 무엇을 해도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들 말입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내가 볼 때는 잘못된 것 같아. 왜 그런 선택을 했어? 이런 말을 습관적으로 하는 사람들입니다. 더 위험한 것은 이런 비판을 너를 위해서 내가 잘 되라고 하는 말로 포장한다는 것입니다. 잠언 22장 24절에서 25절을 보십시오. 노하기를 잘하는 자와 사귀지 말며 성내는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그 행위를 본받아서 내 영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두려움이니라. 여기서 노하기를 잘하는 자는 단순히 화를 내는 사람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이것은 분노의 영을 가진 사람, 즉 끊임없이 불만을 품고 다른 사람을 공격하는 성향을 가진 사람을 의미합니다. 성경은 이런 사람과 사귀지 말라고, 동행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행위를 본받아서 내 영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두려움이니라. 비판적인 사람과 함께 있다 보면 우리도 모르게 그런 태도를 배우게 됩니다. 처음에는 그 사람의 비판에 동의하지 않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그 사람의 시각으로 세상을 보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단점만 보이고 긍정적인 면은 보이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 자신도 비판적이고 부정적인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예수님의 예를 보십시오. 예수님은 사랑 자체이신 분이지만 바리새인들과는 분명한 거리를 두셨습니다. 마태복음 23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향해 매우 강하게 책망하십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이 말씀을 7번이나 반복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은 끊임없이 예수님을 비판하고 판단했습니다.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시면 율법을 어겼다고 비판했고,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시면 거룩하지 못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시든 그들은 트집을 잡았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사랑하셨지만 그들과 깊은 관계를 맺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제자들에게 경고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6장 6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주의하라. 누룩은 조금만 있어도 반죽 전체를 부풀게 만듭니다. 마찬가지로 비판적인 사람의 영향력은 우리 삶 전체에 퍼져나갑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조심하라고, 주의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비판적인 사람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습니까? 첫째, 그 사람과 대화할 때 주로 다른 사람에 대한 부정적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만날 때마다 누군가를 험담하거나 비난하는 이야기가 주를 이룹니다. 둘째, 여러분의 선택과 결정을 존중하지 않고 끊임없이 평가합니다. 여러분이 무엇을 해도 문제점을 찾아내고 지적합니다. 셋째, 여러분이 그 사람과 만나고 나면 기분이 나빠지고 자존감이 낮아집니다. 칭찬보다는 지적이 많고 격려보다는 비판이 많기 때문입니다. 만약 여러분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다면 지혜롭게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이것은 그 사람을 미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자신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평안과 기쁨을 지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항상 자기중심적이고 이용하는 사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관계를 주고받는 것이 아니라 일방적으로 받기만 하려고 합니다. 자신이 필요할 때만 연락하고 자신의 이익이 될 때만 가까이 다가옵니다. 여러분이 힘들 때는 없다가 자신이 도움이 필요할 때만 나타나는 사람들 말입니다. 더 문제는 이런 사람들이 종종 영적인 언어를 사용해서 자신의 요구를 정당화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나를 도와주길 원하신데 형제자매니까 당연히 도와줘야지. 이게 사랑 아니겠어? 이런 말로 여러분을 조종하려고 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2절에서 5절을 보십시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여기서 가장 먼저 나오는 특징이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자기 중심성입니다. 그리고 이 구절의 마지막을 보십시오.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돌아서라는 것입니다. 거리를 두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명령입니다. 성경에서 이런 사람들의 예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을 보면 사울 왕이 나옵니다. 사울은 처음에는 겸손했지만 점점 자기 중심적으로 변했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장수 골리앗을 물리치고 백성들에게 인기를 얻자 사울은 질투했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이용할 수 있을 때는 가까이 했지만 다윗이 위협이 된다고 느끼자 죽이려고 했습니다. 사무엘상 18장 8절에서 9절을 보십시오. 사울이 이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사울에게는 다윗이 동역자가 아니라 경쟁자였습니다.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형제가 아니라 자신의 왕위를 위협하는 존재였습니다. 다윗은 지혜롭게 사울로부터 거리를 두었습니다. 도망가서 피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보고 다윗이 왜 끝까지 사울을 섬기지 않았을까 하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자신의 생명을 지켜야 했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만약 다윗이 사울 곁에 계속 머물렀다면 죽임을 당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자기중심적이고 이용하는 사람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습니까? 첫째, 대화가 항상 그 사람에 관한 것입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고 여러분이 말을 시작하면 금방 자신의 이야기로 돌립니다. 둘째, 관계가 일방적입니다. 항상 여러분이 주고 그 사람은 받기만 합니다. 시간, 돈, 감정, 도움, 모든 것이 한쪽 방향으로만 흐릅니다. 셋째, 여러분이 도움을 거절하거나 경계를 설정하면 화를 내거나 죄책감을 느끼게 합니다. 내가 그렇게 이기적인 사람이었어? 나는 내가 더 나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런 말로 여러분을 조종하려고 합니다. 넷째, 여러분이 없을 때 여러분에 대해 부정적으로 말합니다. 여러분 앞에서는 친절하지만 뒤에서는 다르게 행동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런 관계 속에 있다면 분명한 경계를 설정해야 합니다. 미안하지만 이번에는 도와줄 수 없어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는 소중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것을 지혜롭게 사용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끊임없이 부정적이고 불평하는 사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항상 문제만 봅니다. 좋은 일이 일어나도 거기서 문제를 찾아내고 축복받아도 불평합니다. 만날 때마다 세상이 얼마나 나쁜지, 교회가 얼마나 문제가 많은지, 사람들이 얼마나 신뢰할 수 없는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처음에는 그 사람을 위로하고 격려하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사람은 전혀 변하지 않고 오히려 우리가 지쳐버립니다.
그 사람의 부정적인 에너지가 우리에게 옮겨와서 우리도 모든 것이 부정적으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민수기 13장과 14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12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을 살펴보고 돌아왔습니다. 그들은 모두 같은 땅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반응이 달랐습니다. 10명은 부정적인 보고를 했습니다. 민수기 13장 31절에서 33절을 보십시오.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완전히 부정적이고 절망적인 보고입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달랐습니다. 민수기 13장 30절을 보십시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같은 땅을 보았는데 완전히 다른 반응입니다. 그런데 이 부정적인 10명의 보고가 어떤 결과를 가져왔습니까? 민수기 14장 1절에서 2절을 보십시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밤새도록 백성이 곡하였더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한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부정적인 10명의 보고가 전체 공동체를 절망에 빠뜨렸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 세대 전체가 광야에서 죽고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부정적인 사람의 영향력이 이렇게 큽니다. 한 사람의 부정적인 태도가 많은 사람을 절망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부정적이고 불평하는 사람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습니까? 첫째, 그 사람과 대화하면 항상 문제와 불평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좋은 소식을 나눠도 금방 부정적인 방향으로 대화가 흘러갑니다. 둘째, 해결책보다는 문제에 집중합니다. 조언을 해줘도 하지만 그래도 그게 안 되라는 말로 모든 제안을 거절합니다. 셋째, 그 사람과 만나고 나면 여러분의 에너지가 고갈됩니다.
피곤하고 우울해지며 의욕이 사라집니다. 만약 여러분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다면 제한적으로 만나야 합니다. 계속 그 사람의 부정적인 에너지에 노출되면 여러분도 영적으로 고갈됩니다. 빌립보서 4장 8절 말씀처럼 우리는 선한 것, 아름다운 것, 칭찬할 만한 것에 마음을 두어야 합니다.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부정적인 사람과 계속 함께하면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 없게 됩니다. 네 번째로 여러분의 신앙을 약하게 만드는 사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도 심각한 부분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여러분의 신앙을 비웃거나 조롱합니다. 기도한다고 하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 라고 말하고 교회 간다고 하면 시간 낭비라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직접적으로 비난하지는 않지만 여러분을 죄로 이끕니다. 한 번쯤은 괜찮아, 다들 하는데 뭐 어때라고 말하며 여러분의 양심을 무디게 만듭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3절을 보십시오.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이 말씀은 매우 직설적입니다. 속지 말라. 왜 이렇게 강하게 말씀하십니까? 우리가 쉽게 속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은 나쁜 사람이 아니야. 단지 신앙이 없을 뿐이야. 내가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며 관계를 유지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우리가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영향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선택하실 때 매우 신중하셨습니다. 누가복음 6장 12절에서 13절을 보십시오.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예수님은 제자를 선택하시기 전에 밤새 기도하셨습니다. 함께할 사람을 선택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누구와 함께하느냐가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는지를 결정합니다. 잠언 13장 20절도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동행하는 사람에 따라 우리는 지혜를 얻기도 하고 해를 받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신앙을 약하게 만드는 사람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습니까? 첫째, 그 사람과 함께 있으면 기도하기 어렵고 성경 읽기가 힘들어집니다. 영적인 것들이 부담스럽게 느껴집니다.
둘째, 그 사람과 있을 때 하는 행동이나 대화가 혼자 있을 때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지 못합니다. 양심의 거리낌이 생깁니다. 셋째, 그 사람과의 관계 때문에 교회 생활이나 신앙생활에 지장이 생깁니다. 예배 빠지게 되고 소그룹 모임 나가기 힘들어지고 봉사를 중단하게 됩니다. 넷째, 그 사람이 여러분의 신앙적 결정이나 선택을 존중하지 않습니다. 십일조 드린다고 하면 비웃고 헌신하려고 하면 말립니다. 만약 여러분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다면 반드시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사람이어도, 아무리 오래된 친구라도, 심지어 가족이라도 그 사람이 여러분의 신앙을 약하게 만든다면 관계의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이것은 냉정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선순위를 바로 세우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 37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이 첫 번째여야 합니다. 그 어떤 관계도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우선할 수 없습니다. 한 자매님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그분은 대학생 때 친구 한 명과 매우 가까웠습니다. 어려서부터 함께 자란 친구였고 거의 자매처럼 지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는 신앙이 없었고 점점 세속적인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 자매님이 친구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보여주면 이 친구도 변할 거야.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상황은 반대가 되었습니다. 친구와 함께 있다 보니 점점 세속적인 모임에 참여하게 되었고 새벽 기도와 수요 예배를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친구가 한 번쯤은 괜찮아라고 말하면 따라가게 되었고 양심에 거리끼는 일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수련회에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되었습니다. 기도하는 중에 성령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 그 관계를 정리해야 한다. 그 자매님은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어려서부터 함께 자란 친구인데 어떻게 관계를 끊을 수 있습니까? 하지만 그분은 결단했습니다. 친구를 만나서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너를 사랑하지만 지금 우리 관계가 내 신앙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고 있어. 나는 하나님을 첫 번째로 삼아야 해. 그래서 당분간 거리를 두고 싶어. 이해해줘. 친구는 화를 냈고 이기적이라고 비난했습니다. 그 자매님은 너무 힘들어서 며칠을 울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친구와 거리를 둔 후 신앙생활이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새벽 기도에 나가고 성경 읽기가 즐거워지고 기도의 응답을 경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년쯤 지났을 때 그 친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내가 그때 나한테 했던 말 처음에는 이해 못했는데 지금은 알 것 같아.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구나. 나도 그런 믿음이 갖고 싶어. 결국 그 친구는 교회에 나오기 시작했고 몇 달 후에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 자매님이 친구를 선택했다면 둘 다 신앙을 잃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선택했기 때문에 결국 친구도 구원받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첫 번째로 두는 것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관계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거리를 두어야 할 사람의 4가지 특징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는 지속적으로 비판하고 판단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사람과 함께 있으면 우리도 비판적이 되고 부정적이 되어 영혼이 올무에 빠집니다. 두 번째는 항상 자기중심적이고 이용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사람은 관계를 일방적으로 만들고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를 소진시킵니다. 세 번째는 끊임없이 부정적이고 불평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사람의 부정적인 에너지는 우리에게 옮겨와서 우리의 희망과 기쁨을 빼앗아갑니다. 네 번째는 여러분의 신앙을 약하게 만드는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이 가장 심각한 것으로 우리의 영혼과 영원이 걸린 문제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질문드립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에 이런 사람이 있습니까? 혹시 이런 관계 때문에 힘들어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이 바로 결단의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거리를 둔다는 것이 그 사람을 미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건강한 경계선을 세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보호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평안을 지키는 것입니다. 때로는 사랑한다는 것이 모든 것을 다 받아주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사랑한다는 것이 아니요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건강한 경계선을 세우는 것입니다. 잠언 4장 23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여러분의 마음을 지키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을 지키십시오. 여러분의 신앙을 지키십시오. 그것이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기억하십시오. 거리를 둔다고 해서 그 사람을 위한 기도를 멈추는 것은 아닙니다. 멀리서 그 사람의 변화를 위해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삶에 역사하시도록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그 사람이 변화되면 다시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관계가 여러분에게 해롭다면 지혜롭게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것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해로운 관계에서 거리를 둘 때 하나님께서는 건강한 관계로 그 자리를 채워주십니다. 여러분을 격려하고 세워주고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서로 기도해주는 좋은 친구들을 보내주십니다. 잠언 27장 17절이 말합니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이런 관계를 찾으십시오. 서로를 날카롭게 하고 서로의 얼굴을 빛나게 하는 관계 말입니다. 서로의 신앙을 강하게 하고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관계 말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이 지혜로운 분별력을 갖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건강한 경계선을 세우고 하나님께서 주신 평안을 지키며 여러분을 세워주는 관계 속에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간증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지혜와 분별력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관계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서로를 세워주는 아름다운 관계가 되기를 기도합니다.